안녕하세요. Happy Tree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준우의 일기 31화에서 35화까지 이어듣기. 준우의 일기 31화. 파란 하늘 너머 우리들의 첫 비행.
인천공항의 커다란 유리창 너머로 아침 햇살이 쏟아졌어요. 12살 준우는 어깨에 맨 배낭의 끈을 꼭 쥐었습니다. 옆에는 사촌동생 호중이가 커다란 캐리어 옆에서 쭈뼛거리고 있었죠. 형, 우리 정말 둘이서만 가는 거야? 호중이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지만 준우는 씩씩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모님 없이 떠나는 한 달간의 필리핀 체험학습, 드디어 모험의 시작이었어요. 출국장으로 향하는 길은 멀고도 낯설었습니다. 준우는 주머니 속 여권과 비행기 티켓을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마음속엔 두려움이 살며시 고개를 들었지만 동생 앞에서는 용감해지고 싶었지요. 준우는 호중이의 작고 차가운 손을 꽉 잡았습니다. 걱정 마, 호중아. 내가 옆에 있잖아. 두 소녀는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거대한 비행기가 구름을 뚫고 솟아올랐습니다. 창밖으로 집들이 장난감처럼 작아지자 호중이가 눈을 커다랗게 떴어요. 처음에는 무서워서 눈을 감고 있던 호중이도 준우의 설명에 조금씩 창밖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게 뭉게구름이야. 꼭 솜사탕 같지? 준우의 목소리에 호중이의 얼굴에도 조금씩 미소가 번졌습니다. 비행기 안에서의 시간은 느릿느릿 흘러갔습니다. 기내식이 나오고 영화를 보는 동안 두 소녀는 어느덧 하늘 위 생활에 익숙해졌어요. 준우는 호중이가 흘린 음식을 닦아주고 담요를 덮어주며 듬직한 형의 노릇을 톡톡히 했습니다. 이제 두려움보다는 마닐라에서 만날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감이 마음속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마닐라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 문이 열리자마자 훅 끼쳐오는 덥고 습한 공기는 한국과는 전혀 달랐어요. 형, 진짜 덥다. 호중이가 옷깃을 펄럭이며 말했습니다. 낯선 언어와 수많은 외국인 사이에서 두 소녀는 다시 한번 긴장하며 수화물을 찾으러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짐을 찾고 입국장을 나서자 수많은 사람이 이름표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왁자지껄한 소음 속에서 준우와 호중이는 약속된 분을 찾기 위해 까치발을 들고 주위를 살폈습니다. 준우는 호중이의 옷소매를 놓지 않았고 호중이도 준우의 뒤를 바짝 따르며 혹시라도 길을 잃을까봐 주위를 경계했습니다. 그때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드는 한 분이 보였습니다. 준우야, 호중아, 여기란다. 바로 현지에서 두 소년을 돌봐주실 한국인 목사님이셨어요. 준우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목사님께 달려갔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낯선 땅에서 만난 익숙한 한국어와 다정한 목소리는 두 소년의 마음을 단번에 녹여주었습니다.
목사님은 아이들의 무거운 짐을 번쩍 들어 차에 실어주셨습니다. 호중이는 목사님의 친절한 모습에 금세 마음이 놓였는지 조잘조잘 비행기 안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비행기 밥도 맛있었고요. 구름도 정말 예뻤어요. 목사님은 허허 웃으시며 호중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차를 타고 숙소로 향하는 길, 창밖으로 펼쳐진 마닐라의 풍경은 신기한 것투성이었습니다. 화려한 지프니와 커다란 야자수들이 지나갔죠. 어느덧 도착한 숙소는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였습니다. 여기서 한 달 동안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자. 목사님의 말씀에 준우와 호중이는 설레는 마음으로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방 안에 짐을 푼 두 소년은 서로를 마주보며 활짝 웃었습니다. 형, 우리 정말 잘해냈어. 호중이의 말에 준우도 고개를 끄덕이며 하이파이브를 했습니다. 두려움을 용기로 바꾼 소중한 첫걸음. 이제 마닐라에서의 푸른 여름이 두 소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준우의 일기 32화. 마닐라의 무지개 버스 지프니를 타고.
필리핀의 뜨거운 햇살이 쏟아지는 마닐라의 아침입니다. 준우와 호중이는 이번 여행의 새로운 보금자리인 김 목사님의 댁에 도착했어요. 마당에는 커다란 야자수와 이름 모를 화려한 꽃들이 두 형제를 반겨주었죠. 여기가 진짜 필리핀이구나. 호중이가 신이 나서 배낭을 맨 채 마당을 뛰어다녔습니다. 준우는 습하지만 기분 좋은 바람을 느끼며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짐을 푼 아이들을 위해 김 목사님이 특별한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셨어요. 테이블 위에는 노랗게 잘 익은 망고와 작고 귀여운 깔라만시가 가득했죠. 얘들아, 오늘은 필리핀 사람들의 진짜 삶을 만나러 시장에 갈 거란다. 목사님의 말씀에 준우는 눈을 반짝였습니다. 준우는 목사님이 건네주신 시큼한 깔라만시 주스를 마시며 오늘의 모험을 머릿속으로 그려보았습니다. 집 밖으로 나오자 길가에 화려하게 꾸며진 커다란 자동차가 서 있었어요. 저게 지프니예요? 호중이가 소리쳤습니다. 반짝이는 스테인리스 몸체에 알록달록한 그림이 그려진 지프니는 마치 움직이는 장난감 같았어요. 목사님은 지프니가 필리핀의 가장 대중적인 교통수단이라고 설명해 주셨죠. 호중이는 얼른 지프니의 뒷좌석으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좁은 지프니 안은 사람들로 북적였어요. 준우와 호중이는 무릎을 맞대고 앉아 창밖의 풍경을 구경했습니다. 형, 돈은 어떻게 내? 호중이가 묻자 준우는 목사님이 하시는 걸 보고 따라했어요. 뒷사람이 건네준 동전 뭉치를 앞사람에게 전달하고 그 돈은 다시 운전기사 아저씨에게 전달되었죠. 모르는 사람들끼리 손에서 손으로 요금을 전달하는 모습이 준우는 무척 신기했습니다.
드디어 도착한 현지 시장 팔렌케는 활기가 넘쳤습니다. 길가에는 산더미처럼 쌓인 바나나와 처음 보는 채소들이 가득했어요. 준우와 호중이는 북적이는 인파 속에서 목사님의 손을 꼭 잡고 걸었습니다. 시장 안에서는 달콤한 튀김 냄새와 신선한 생선 냄새가 섞여 묘한 향기가 났어요. 모든 것이 한국의 마트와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죠. 시장 한쪽에서 과일을 팔던 아주머니 곁에 또래 아이가 앉아 있었어요. 목사님이 "이 아이는 마테오란다" 라고 소개해 주셨죠. 마테오는 수줍게 웃으며 호중이에게 작고 동그란 열매를 건넸습니다. 호중이는 마테오가 건넨 열매를 조심스럽게 받아 껍질을 까보았어요. 처음 보는 친구였지만 두 아이는 금세 눈빛으로 서로의 호기심을 공유했습니다. 목사님은 아이들을 데리고 시원한 할로할로 가게로 향했습니다. 보라색 아이스크림과 알록달록한 젤리가 가득 담긴 필리핀식 빙수였죠. 준우는 마테오에게 한국에서 가져온 작은 학용품 세트를 선물로 주었어요. 마테오는 환하게 웃으며 준우와 함께 할로할로를 나누어 먹었습니다. 시원하고 달콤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자 무더위가 싹 사라지는 기분이었어요. 배를 채운 아이들은 근처 공터에서 필리핀 전통놀이인 시파를 하기로 했어요. 깃털이 달린 제기 같은 것을 발로 차는 놀이였죠. 준우와 호중이는 마테오와 친구들을 따라 발을 놀려보았지만 마음처럼 쉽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하는 거야." 호중이가 헛발질을 하자 모두가 한바탕 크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말은 통하지 않아도 아이들은 어느새 하나가 되어 뛰어놀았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질 무렵 목사님 댁으로 돌아온 아이들은 테라스에 앉아 쉬었습니다. "오늘 어땠니?" 목사님의 물음에 호중이가 대답했어요. "지프니 타는 게 제일 재미있었어요. 사람들이 돈을 전달해주는 게 꼭 마법 같았거든요." 목사님은 허허 웃으며 아이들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준우는 오늘 만난 마테오의 밝은 미소를 떠올리며 마닐라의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밤이 깊어 준우와 호중이는 나란히 침대에 누웠습니다. 천장에서 돌아가는 실링팬 소리가 자장가처럼 들려왔어요. "형, 필리핀 친구들은 참 친절한 것 같아." 호중이가 잠긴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준우도 고개를 끄덕이며 생각했습니다. 겉모습과 언어는 달라도 마음을 나누는 건 어렵지 않다는 것을요. 두 형제는 내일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하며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준우의 일기 33화. 준우와 호중이의 마닐라 일기, 마음으로 배우는 영어.
마닐라에서의 첫 아침이 밝았습니다. 12살 준우와 사촌동생 호중이는 커다란 실링팬이 돌아가는 거실에서 필리핀 누나 에밀리를 만났습니다. 에밀리는 환한 미소로 형제를 반겨주었습니다. 준우는 미리 연습한 영어로 수줍게 인사했습니다. Good morning, Emily. I'm 준우. 에밀리는 엄지를 치켜세우며 준우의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집안일이 시작되자 호중이도 에밀리를 돕고 싶어 안달이 났습니다. 형, 나도 영어로 도와준다고 말하고 싶어. 호중이의 말에 에밀리가 빗자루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Can you help me sweep the floor? 호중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외쳤습니다. Sweep? I can do it. 에밀리와 호중이는 함께 바닥을 쓸며 깔깔거리고 웃었습니다. 준우와 호중이는 집안 곳곳에 있는 물건들의 영어 이름을 에밀리에게 배웠습니다. 냉장고는 refrigerator, 접시는 plate. 준우는 수첩에 꼼꼼히 적었고 호중이는 에밀리의 발음을 흉내내며 온몸으로 단어를 익혔습니다. 책으로만 배우던 영어가 손에 잡히는 진짜 대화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오후가 되자 에밀리가 제안했습니다. Shall we go to the palengke? 팔렌케는 필리핀의 전통 재래시장을 뜻하는 말입니다. 준우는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습니다. Yes, please. I want to see the market. 에밀리는 시장에서 쓸 장바구니를 챙기며 준우에게 시장에서 쓸 유용한 영어 문장들을 알려주었습니다. 시장은 활기가 넘쳤습니다. 사람들의 활기찬 목소리와 맛있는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호중이는 처음 보는 신기한 풍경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누나, 저건 뭐야? 호중이가 가리킨 곳에는 알록달록한 채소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호중이의 손을 잡고 천천히 시장 골목을 안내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과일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가게 주인인 크루즈 아저씨가 커다란 미소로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Hello, boys. Fresh mangoes here. 준우는 심호흡을 한 번 하고 아저씨에게 다가갔습니다. How much is this mango? 준우의 질문에 크루즈 아저씨는 노란 망고 하나를 들어 올리며 가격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번에는 호중이가 용기를 냈습니다. 에밀리가 뒤에서 응원해주자 호중이는 손가락으로 보라색 망고스틴을 가리켰습니다. I want this one. Five, please. 크루즈 아저씨는 호중이의 서툰 영어를 찰떡같이 알아듣고 망고스틴 5개를 봉투에 담아주었습니다. 호중이는 직접 과일을 샀다는 사실에 어깨가 으쓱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준우와 호중이는 봉투에 가득 담긴 과일을 보며 뿌듯해했습니다. 형, 영어로 말하니까 아저씨가 다 알아듣네? 신기해. 호중이의 말에 준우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맞아, 완벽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두 형제는 시장에서 배운 단어들을 복습하며 즐겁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집에 도착한 준우는 에밀리와 함께 과일을 씻었습니다. Thank you, Emily. Today was so much fun. 준우가 진심을 담아 인사하자 에밀리는 You did a great job, 준우 라며 칭찬해 주었습니다. 준우는 에밀리와 함께 과일을 접시에 예쁘게 담으며 내일은 또 어떤 영어를 배우게 될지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시원한 망고를 한입 베어 문 호중이가 엄지를 치켜 세웠습니다. Delicious! 에밀리는 호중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었습니다. 마닐라에서의 생활은 영어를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친구와 마음을 나누는 소중한 여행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준우와 호중이의 마닐라 일기장은 오늘도 행복한 영어 문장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준우의 일기 34화. 마닐라의 밤. 날아라 거대벌레.
필리핀 마닐라에서의 한 달이 어느덧 끝나가고 있었어요. 12살 준우와 사촌동생 호중이는 이제 이곳의 습한 공기와 맛있는 과일들에 제법 익숙해졌지요. 부모님 없이 둘이서만 지내는 생활은 매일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었답니다. 한국인 목사님 댁의 포근한 침실에서 두 소녀는 짐을 정리하며 즐거웠던 기억들을 나누고 있었어요. 형, 우리 정말 잘 해낸 것 같아. 엄마 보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우리끼리 지내니까 진짜 어른이 된 기분이야. 호중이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뿌듯하게 말했어요. 창밖에서는 마닐라의 밤벌레들이 찌르르 울어대고 있었고 선풍기는 달그락거리며 시원한 바람을 만들어내고 있었죠. 그때였어요. 벽 모서리에서 아주 검고 커다란 그림자가 스르륵 움직였어요. 준우는 눈을 비비고 다시 보았지요. 그것은 지금까지 한국에서 보았던 그 어떤 곤충보다도 컸어요. 손가락만큼 굵고 긴 더듬이가 공중을 휘젓고 있었는데 바로 필리핀의 거대 바퀴벌레였어요. 으악! 저게 뭐야? 호중이가 비명을 지르며 벌떡 일어났어요. 두 소녀는 침대 구석으로 바짝 붙어 그 괴물 같은 생명체를 지켜보았죠. 바퀴벌레는 마치 이 방의 주인이라도 되는 양 당당하게 벽을 타고 내려오고 있었어요. 부모님이 계셨다면 단번에 해결해 주셨겠지만 지금 이 방에는 오직 준우와 호중이뿐이었어요. 준우는 용기를 내어 바닥에 있던 슬리퍼를 집어들었어요. 호중아, 걱정 마. 형이 처리할게. 준우가 조심스럽게 벽으로 다가가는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 거대한 바퀴벌레가 갑자기 날개를 파닥거리더니 공중으로 붕 떠오른 거예요. 개날아, 날아다닌다고. 호중이는 너무 놀라 침대 위에 있던 커다란 쿠션을 머리에 뒤집어썼어요. 바퀴벌레는 커다란 소리를 내며 방 안을 뱅글뱅글 돌기 시작했어요. 마치 소형 드론이 날아다니는 것 같았죠. 평소 용감하던 준우도 날아다니는 바퀴벌레 앞에서는 멈칫할 수밖에 없었어요. 바퀴벌레는 한참을 날아다니다가 준우의 책상 위에 툭 떨어졌어요. 준우와 호중이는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비록 무서웠지만 이대로 밤을 꼬박 새울 수는 없었지요. 호중아, 우리 작전을 짜자. 내가 저쪽에서 유인할 테니까 네가 저 바구니를 던져서 가둬버려. 준우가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준우가 슬리퍼로 책상을 탁 하고 쳤어요. 깜짝 놀란 바퀴벌레가 바닥으로 떨어져 기어갔죠. 바로 그때 준비하고 있던 준우가 앞장서서 바퀴벌레의 경로를 차단했어요. 지금이야, 호중아. 준우의 외침에 방 안에는 긴장감이 가득 찼어요. 호중이는 눈을 질끈 감고 빨래 바구니를 바닥을 향해 휙 던졌어요. 텅! 소리와 함께 바구니가 바닥에 안착했지요. 조심스럽게 바구니 안을 살피니 거대 바퀴벌레가 구석에서 더듬이를 바르르 떨며 갇혀 있었어요. 우리가 잡았어. 진짜 잡았어. 호중이가 환호성을 질렀어요. 두 소년은 창문을 열고 바구니를 조심스럽게 흔들어 바퀴벌레를 마당으로 내보냈어요. 다시 방으로 돌아온 준우와 호중이는 서로의 손을 맞잡고 하이파이브를 했답니다. 이제 어떤 괴물이 나타나도 문제 없겠지? 준우의 말에 호중이가 씩씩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필리핀에서의 마지막 밤, 두 소년은 한 뼘 더 성장해 있었답니다.
우리 함께 차차차 신나는 춤을 춰봐.
준우의 일기 35화. 안녕 필리핀, 다시 만난 우리 집.
마닐라에서의 한 달은 꿈처럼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정들었던 목사님 댁마당에서 준우와 호중이는 마지막 짐을 챙겼습니다. 목사님은 두 소년의 어깨를 다독이며 건강하게 잘 지내라는 인사를 건넸습니다. 시끌벅적했던 마닐라의 아침 공기가 오늘따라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비행기가 활주로를 박차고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점점 작아지는 필리핀의 섬들을 바라보며 준우와 호중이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처음 도착했을 때의 낯설음은 어느새 소중한 추억이 되어 가슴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두 소년은 비행기 좌석에 나란히 앉아 구름 위를 날아가는 기분을 만끽했습니다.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 문이 열리자 필리핀의 습한 열기 대신 차갑고 상쾌한 한국의 공기가 두 소년을 맞이했습니다. 와, 진짜 한국이다. 준우와 호중이는 익숙한 한글 표지판들을 보며 비로소 집에 돌아왔음을 실감했습니다. 짐을 찾고 약속된 장소로 나갔지만 어찌된 일인지 엄마와 이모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준우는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도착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광장에는 낯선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두 소년은 공항 벤치에 나란히 앉아 엄마들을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시간이 지나고 어느덧 2시간이 흘렀습니다. 알고 보니 엄마와 이모가 날짜를 착각해 집에서 느긋하게 계셨던 것이었습니다. 뒤늦게 소식을 들은 엄마들이 달려오고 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준우와 호중이는 배고픔을 달래며 필리핀에서 찍은 사진들을 다시 돌려보았습니다. 준우야, 호중아, 멀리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준우 엄마와 이모가 숨을 헐떡이며 뛰어오고 있었습니다. 날짜를 착각해 미안하다는 표정도 잠시 두 분은 아이들 앞에 멈춰서서 가만히 얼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세상에, 너희 얼굴이 왜 이렇게 까매졌니? 준우 엄마가 준우의 얼굴을 보더니 깔깔거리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필리핀의 뜨거운 태양 아래 마음껏 뛰어논 덕분에 두 소년의 피부는 건강한 구릿빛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엄마는 준우의 볼을 만지며 대견해 했습니다. 이제는 헤어져야 할 시간입니다. 호중이는 이모와 함께 서울로 향하는 차에 올랐습니다. 형, 우리 내일 전화하자. 호중이가 차창 밖으로 손을 흔들었습니다. 한 달 동안 24시간을 붙어 지냈던 사촌동생과의 이별이 준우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준우는 엄마와 함께 천안으로 향하는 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차가 고속도로를 달리기 시작하자 준우의 입에선 필리핀에서의 모험담이 쉴 새 없이 터져나왔습니다. 망고를 배불리 먹었던 일, 바다에서 수영했던 일, 목사님과 함께했던 저녁 식사까지 이야기는 끝이 없었습니다. 창밖으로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서울로 가는 호중이도 천안으로 가는 준우도 각자의 차 안에서 필리핀에서의 소중한 기억들을 가족들에게 선물하고 있었습니다. 두 소년의 까맣게 탄 얼굴 위로 집으로 돌아가는 행복한 미소가 번져나갔습니다.
오늘도 준우의 일기를 읽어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안녕.